가자. 66번 국도 공격이구만. 돼지 새끼 랩돼지가 로드호그 돼지 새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자, 뭐 빠른 대전이니까 편하게 하자. 팀원들 부담 갖지 말고 픽하세요. 아무거나 고르세요. 니네들 꼴린 대로 하세요. 도면 됐어요. 모마하면서 맨날 이거 안 터져서 샷건을 때리곤 하죠. 여기서도 보니까 반갑네요.
그래, 커피는 안 마시겠어. 늘 털털 끓인 모래 맛이지.
자, 돼지 새끼 춤추고 있죠.
공격 시작까지 30초.
덤벼라!
칼로는 너희 제국을 재건해줄 수
하지만 대가가 따르겠지.
앞에 바스티온 있네.
5, 4,
야, 저 새끼 자리 잡았네. 아이, 개새끼. 이쪽으로는 가면 되겠다. 다른 데로 가자. 저거 봐, 바로 공격 퍼붓는 거 봐라. 문 열리자마자 스벨 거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어허, 이러면 이거 어떻게 나가라고. 일단 나갑시다. 자, 빨리 땡겨. 일로와! 뒤져라! <laughs> 잘 가고.
충전 중이다.
어이, 디바, 일로와. 일로와, 이 녀석! 뒤져라! <laughs> 힐러부터 잡아줘야지. 이것들이 치료를 못하지, 잡놈들. 아, 좋았어요. 자, 화물 밀어줍시다. 정크랫 저 녀석. 바로 땡겨줘야 되겠구만. 보이는 즉시.
궁극기가 준비. 적들을 삼켜라.
어우, 개새끼가. 자, 다시 먹어주고. 어허, 이 녀석 너무 까분다고. 일로 와봐! 아, 뒤에 저 메르시년 저 와가지고. 빠샤! 오케이. 야, 화물 나만 미냐, 얘들아. 같이 가자. 어? 와, 이 자식아! 박살내버려! <laughs> 좋아. 오케이. 자, 다시.
정크랫 위에 있다, 이 새끼 이거. 류승용 어딨냐? 저 뒤에서 까불고 있구만, 저 녀석. 자, 신경 쓰지 말고 화물 밀자고요. 멍청한 녀석. 좋습니다. 예, 무난하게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. 뭐 자동문 수준인데요. 뭐야, 어디야? 어디냐? 아하, 일로 와봐! 오케이, 잡았어. 자, 디바는 이렇게 돌격해주면은 알아서 그냥 지가 뭐 체력 막 엄청 따라. 오! 오! 따이! 야, 이놈 봐라 이거. 호호. 자, 현재 3금인데요. 좋습니다. 계속해서 가보자고요. 자, 궁극기 준비됐죠? 겐지 일로 안 와, 임마! 오라 오라 오라! <laughs> 멍청한 놈. 진짜 로드호그는 이 갈고리만 잘 낚아채가지고 한방컷이라서 이 참 재밌습니다. 아주 고도의 컨트롤이 필요가 없어요. 고릴라 튀잖아! 어이 개새끼, 야야, 수면총 스매 이거, 야야, 오이 화물이나 밀어주네, 고마. 화물, 화물 못띠 좋아요. 아나 죽었구만. 아나가 죽으면서 하는 말, 안 와. 죄송합니다. 어디냐? 왜 이렇게 깝치냐? 일로 안 와! 오케이! 야, 뭐 자동문 수준인데 이것들 아무리 빠데라지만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 어이구, 류승용 환영한다. 어서 오거라. 고릴라는 뭐 나한테 밥이죠. 일로 안 와, 임마! 일단은 자, 감귤 하나 먹어주도록 하고 화물 계속 밀겠습니다. 일로와! 고릴라는 이렇게 들이대줘서 한번 샷건 세게 때려주면은 아주 그냥 뭐 지가 뭐 쫄아가지고 도망가는 거야. 일로 안 와, 이 자식아! <laughs> 멍청한 녀석. 자, 좋습니다. 바로 밀어줄게요.
서들.
뒤치기다! 잘 가고. 잠깐만, 안돼, 안돼, 안돼. 야야야, 용검 뽑았어. 야야야야야! 아, 죽어! 따이! 아, 아나의 저기 총에 맞고 죽었습니다. 아깝고요. 자, 현재 4금. 좋습니다. 갑시다! 궁극기는 그 사이에 이제 다 차가고 있고요.
어디냐? 일로 안 와! 까불고 있어, 이 디바 녀석 이거. 받아라! <laughs> 궁지에 몰린 돼지 새끼. 좋아. 아나야, 아나야, 일로와. 오케이, 아나 잡았고. 뒤에서 또 누구냐? 안 와! 이 자식이 이거 솔저 녀석 까불고 있어. 자, 감귤 한번 먹어주고요. 자, 계속 밀어주자고요. 자, 도착했죠, 이제 경유지에? 어디야?
아군이 경유지에
어허, 저기 또 석양년. 와, 이 자식아! 죽어라! <laughs> 좋았어. 바로 감귤 하나 또 잡숴주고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오, 야야, 지바궁, 지바궁. 우와, 됐어, 됐어. 죽겠다. 야야야, 하나, 야! 아, 아나가 또 아나한테만 두 번을 죽네.
출격 준비.
자, 바로 갑시다. 이대로 끝까지 밀어버리자고요. 오라, 오라, 오라! <laughs> 이 녀석 아주 낚싯대에 걸린 물고기 마냥 아주 힘없이 빨려 들어오는구만. 솔저 저 녀석이 저 천장에서. 오케이, 잡았죠, 겐지가.
충전 중.
저쪽 겐지 또 깜치냐?
이걸 옮겨라. 궁극기가 준비됐다.
자, 일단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일로와! 아까 내가 니 때문에 죽었어. 좋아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자, 감귤 먹어주도록 하고 궁극기 바로 갈겨버려! 자리야, 이리 오라 오라 오라! 들어가라 가라 가라! 아, 잘 들어가.
화물을 확보해.
따스 따스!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3금으로 끝났네요. 3금. 야, 누가 캐리했냐 우리 팀.
최고의
물론 나도 뭐 1인분은 했다. 그래도 뭐 똥은 안 쌌어요. 상대편, 아, 우리 편 맥크리가 막판에 또 팥찌를 먹었구만.
동시 처치.
오, 멋있었어. 야, 저 에임, 야, 오지고요. 좋습니다. 일단은 자축의 의미로 저한테 투표를 해주도록 할게요. 아, 역시 이 로드호그를 하면은 진짜 다른 캐릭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. 로드호그 자체가 일단 한 방으로 그냥 다 잡아버리기 때문에, 다른 뭐 이제 에임이 좋아야 되는 뭐 솔저라든지 맥크리라든지 이런 거 잘 못 쓰겠더라고요. 로드호그가 이 묘한 매력이 있죠.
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돼지 새끼, 너로 정했다.
빠데니까 뭐 편하게 편하게 합시다. 가자! 자, 파이팅 하자고요, 우리 팀원들. 갑시다! 뭐야, 뒤에 얼음벽 세웠냐? 파라, 솔저, 루시우, 그리고 쟤 누구야, 심헤트라, 마지막으로 메이까지.
적의 공격까지 30초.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가
<laughs> 뱃살 덜덜거리는 거 보소. 갑시다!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오라 오라 오라! 저쪽에 정크랫 있나 보네. 일로 와봐! 빠샤! 아이고 아이고, 이렇게 뭉쳐있으면 힘들다고. 아이, 개 같은 거 이거. 아이, 하필이면 끌려와도 저기 저 바스티온이 끌려오냐? 어? P200짜리인 한조나 뭐 파라나 맥크리가 끌려왔어도 될 뻔했는데. 아, 자, 바로 갑시다. 재정비하자고요. 어이구, 지금 우리 팀들 지금 벌써 2명이나 죽었어. 갑자기 안 되는데. 야야, 벌써 거점을 가? 이 말도 안 돼, 얘들아. 우리 팀, 야, 너무 심한 거 아니냐, 인간적으로? 아, 하긴 저도 뭐 할 말은 없죠. 몸빵을 해야 될 로드호그가 이렇게 금방 죽어버렸으니, 예, 저도 할 말은 없습니다. 와! 잘 가고. 야, 바스티온 자리 잡고 있어. 아이. 야, 쟤는 무슨 공격에서 바스티온을 한담. 뭐 장인이냐?
거점을 잃었습니다. 새로운 수비
어우, 바스티온 지금 저거네. 3명 이상 잡았나 보네. 뒤로 누구 한 명 갔다. 일로와! 오야, 좋아. 잡았어. 잘 가고. 바스티온 또 저기 자리 잡았네, 이 새끼 이거.
일로 와봐! 어! 야, 잡아야 돼, 저거. 야, 이걸 못 잡아. 미치겠네. 이걸 잡아야지. 아깝고요. 땡겨보라! 아, 저기서 저 고요를 체험하시오. 저거를 써버리네. 이리 오시고, 잘 가고. 튀잖아! <laughs> 오케이. 좋아. 여기선 잘 막네, 우리 팀원. 오케이. 잡았어, 잡았어. 야. 저걸 막다니.
오카미요 와가 테큐 쿠라이.
잘 가고. 야, 왜 파라, 왜 저기 그 뚜벅이냐. 위에서 날라다니지 않고, 멍청한 녀석. 응? 너도 일로와! 뒤져라! <laughs> 자, 좋았어. 오, 어디야, 어디야, 개새끼, 누구야? 어허, 일로와, 너? 빠샤! 살아야 돼, 살아야 돼! 따이! 야. 자, 궁 준비됐죠? 확실히 근데 이 돼지 새끼 쓰는 이 유저 입장에서는 탱크들이 별로 없으면은 편하죠. 예, 강태국처럼 낚아채서 한 방으로 다 날려버리면 되니까. 잘 가고. 하늘에서 잘 가고.
이리 와서 치료받아.
자, 정크랫 잡으러 갑시다. 아! 아이, 개새끼가. 일로와! <laughs> 스벨거 공중으로 떠버렸냐. 잘 가고. 누구냐? 겐지냐? 와, 야, 이 새끼 봐라, 이거. 바스티온 살려놓으면 위험해. 자, 현재 전 3금이고요.
야, 빨리 정크랫 잡으러 가자. 아이씨.
자기 정신을 갖추고
튀잖아! 안돼, 안돼, 나 죽으면 안돼. 자, 좋아, 살았어. 좋았다. 구석에 몰린 당신은 잘 가고.
멈추시죠.
좋습니다. 깔끔합니다. 이대로 버티자고. 어디냐? 뒤냐?
보화 개시!
아, 아이씨. 야, 바스티온 또 자리 잡았네, 이 새끼. 일로와!
인터뷰 해본 적 있어?
자꾸 뒤에서 누가 갈기냐? 누구냐? 개새끼가. 너였구나!
서두를 거 없죠.
잘 가고. 야야야, 저거 잡아야 되는데 저거를. 아이. 일로 와봐! 이 자식이 어디서 자리를 잡고 있어? 응? 자리세를 내고 자리를 잡으란 말이야. 잡것들아. 자, 궁 준비됐죠? 야, 루시우 타이밍 너무 오졌구요. 야, 루시우야 좋았다. 부착당한 상황에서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돼지는 돼지가 상대해주지. 이리 오너라. <laughs> 잘 가고. 번지점프 아주 짜릿할 거예요. 오라 오라 오라. 잘 가고. 겐지야, 까불지 말고 거점 나가라. 죽기 싫으면. 파라 어딨어? 어디서 까불어? 돼지야. 안돼.
확실히 시메트라의 보호막 생성기 덕분인지, 아, 너무 좋네요. 잘 가고. 뭐야. 왜 뜬금없이 겐지는 나랑 같이 죽냐? 친구랑 같이 죽네. 좋아. 오라 오라 오라! 누가 자리를 잡으래! <laughs> 건방진 녀석, 멍청한 녀석. 오케이. 어이구, 야, 저 돼지 저거 저 흥분했네. 와, 이 자식아! 죽어! <laughs> 좋았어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파란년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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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남은 시간
수벨 거 큰일 날 뻔. 자, 좋습니다. 60초만 버티면 됩니다. 튀잖아! <laughs> 안 빠지냐, 안 빠져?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자, 좋아요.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. 초반에 허무하게 거점 뚫렸는데 지금은 아주 잘 막아주고 있죠.
남은 시간 30초.
자, 30초 남았습니다. 이제 우리는 여유가 있고 상대방들은 조금 뭐랄까, 이제 쫄리겠죠. 일로와. 죽어! 따스, 따스! 야야, 고릴라만 잡으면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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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, 뭐야. 응, 석양 안 줘. 따인! 야, 괜찮아. 이거 막을 수 있지, 얘들아. 얘들아, 막을 수 있지. 이거 충분히 막는다. 그렇지, 야, 야, 막아. 그렇지. 자, 트레이서, 제발 잡. 트레이스. 따스, 따스. 오케이. 야, 3금이구만. 소리 질러. 와, 좋습니다. 힐러인 루시오보다도 제가 힐이 금이네요.
최고의 플레이.
아, 팥찌는 못 먹었네. 아깝습니다. 팥찌는 못 먹어서 아쉽고요. 오, 여기서 이걸 안 죽고 살았단 말이야?
목표를 포착.
와, 상대방들 뭐하냐. 솔저 거의 다 잡은 거. 야, 저걸 놓쳐버리네. 연속 처치 최고 기록 26회. 16, 와, 오졌고요. 이 장면 괜찮지 않았습니까? 하이라이트 이거 감상하게 해가지고. 아까 저기 겐지 땡겼는데, 아, 트레이서 땡겼는데 뒤에 겐지까지 죽은 그런 그림 되게 웃겼거든요. 지금 이 장면. 아, 이 장면, 아, 아까 그 장면 아닌가? 아, 다른 장면이 됐구나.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아, 이 장면이, 예, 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돼지 새끼로 게임을 해봤는데요. 아, 솔저나 맥크리 이렇게 되게 상대방을 잘 맞출 필요도 없고 그냥 갈고리 한번 땡겨서 한번 팍 샷건 면상에 날려주면 끝나니까, 아, 저한테는 인생 캐릭을 찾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돼지 새끼.